안녕하세요. 저는 4개월 만난 남자친구가 있어요. 어제 제가 남자친구 여사친이랑 제 지인이랑 셋이서 술을 마셨는데 남자친구가 통화하다가 피곤하다고 전화를 끊었는데 끊고 나서 바로 여사친한테 전화를 걸더라고요. 근데 옆에 있는 여사친이 "아, 야, 네 남자친구한테 전화 왔어" 하고 나가서 전화를 받더니 30분 동안 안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남자친구한테 다시 연락했습니다. 그러고 싸우다가 "야, 너 와서 얘기해" 라고 했는데 진짜 오더라고요. 그러더니 하는 말이 "나 여사친 연락 정리 못할 것 같아." 사실 남친이랑 그 여사친과 저는 오래된 친구였고 둘이 먼저 6년 전에 연인이었어요. 둘이 있을 때는 가끔 생각 없이 스킨십도 하고 둘이 성도 없이 이름도 부르고 데이트할 때는 셋이 같이 데이트하려고 하고 여사친도 부르면 쪼로로 달려오고 그러면서 저한테는 정리 못하겠다고 하는데 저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헤어지는 게 맞을까요? 좋게 얘기하면 셋이 사귀는 거고 나쁘게 얘기하면 동물의 왕국이야. 지금 만나고 있는 여자친구 바보 만든다고밖에 난 생각이 안 들어요. 오히려 너가 세컨인 느낌? 이 남자친구의 태도가, 이 스탠스가 너무나 개거지 같잖아. 이렇게 해놓고서는 친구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그러니까 말이랑 행동이랑 따로 놀아. 우리 심심한데 키스나 한번 갈길까? 아, 왜? 우리끼리 친구잖아. 너 나한테 감정 있어? 없잖아. 나도 너한테 감정 없거든. 근데 진짜 그냥 단순한 호기심에 너랑 키스하면 무슨 느낌일지 궁금해 하면서 키스해? 아니잖아. 그거랑 똑같은 거야. 내가 봤을 때 이 정도 스탠스면 얘랑 결혼할 거야. 그 6년 전에 만났던 애랑.